안녕하십니까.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신문 부자동네타임즈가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참 전국적으로 에, 비 피해가 많이 있었던 것을 우리 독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먼저 수해 이재민들에게 심사 <clears throat> 다시 하겠습니다. 수재 폭 수재 이재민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먼저 전달 이야기하면서 본 방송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그 오늘 그 부동산 그 관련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매번 방송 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좀 상반된 좀 내용이 있어서 좀 같이 생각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에, 정부가, 에, 정부가 에, 그 과천 그 청사 부지나 또 국립외교원이나 또 서울지방 그 조달청 그 부지를 좀 개발을 해서 에, 주택을 좀 공급하겠다, 에, 좀 발표한 적이 있죠. 그러나 제가 생각한 것과 같이 에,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에, 좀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국유지를 정말 그 있는 그 자들에게 조수 분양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오늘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생각했던 내용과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 주십사 하는 내용을, 내용을 드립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이제 그 국립외교원이라든가 서울지방조달청은 이제 해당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서울시가 이제 고민할, 고민할 문제고, 과천 청사 부지는 이제 경기도이기 때문에 경기도지사와 과천시장이 이제 머리를 맞대고 고민할 내용이죠. 그러나 경기도지사 이재명 지사는 미분양, 미분양 조건으로 공공임대주택을 짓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자체를 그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예, 우리가 이제 물론 좀 이제 대화를 해보면 또 장단점이 있겠죠. 그러나 또 저보다는 더, 또 전문가가 또 될 수가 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 미분양 조건으로 이 부지를 활용한다는 조건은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어난 것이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언제 이 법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도적으로 처음부터 있어서는 안 된다. 왜 지금 국유지를 사유화를 만들어서 일반인에게 분양하는 겁니까? 아니거든요. 문제는 제가 매번 방송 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전수조사를 먼저 하자는 거죠. 전수조사를. 응? 그러면 우리나라의 국민이 지금 문제가 뭡니까? 주거 안정이라면 주거 안전. 지금 주택뿐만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소규모 사업을 하시려는 분들도 보면 지금 그 사무실 임대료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뭡니까 이제 주거 오피스텔을 많이 지어서 거기서 이제 생활하면서 또 사무실도 같이 일석이조가 많이 하지, 하지 지금 일어나지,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 같이 이제는 실질적인 우리들이 필요한 걸로 가, 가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그 방식도 틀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예, 미분양 조건으로 그 부지를 사용을 허락한다는 것은 저는 정반대합니다. 이거는 국유지는 절대로 개인에게 분양해서는 안 된다. 예를 들어서 참 정부 국토부 국토교통부의 산하의 공기업은 엘에이치 토지주택공사가 이게 직접적으로 나라 땅이기 때문에 국유지이기 때문에 그 지에서 임대를 해서 계속 나가게 되면 그 국유지에다 진 거는 임대를 분양하면 안 되는 거죠. 계속 임대로 주면서 그, 그들이 자생력을 키워서 돈이 되게 되면 일반 분양 받아 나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하나 두 가지로 핵심을 이야기했어요. 우리, 우리가 부동산 시장의 문제가 뭐냐면 전국적으로 이 원도심을 죽여놓고 지금의 뭡니까 이제 신도시라고 이제 표현합시다. 신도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서울이 이제 땅이 없고 포화 상태니까 경기도 일원으로 또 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일산이라든가 판교라든가 그 근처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출퇴근 시간이 너무 많이 밀리다 보니까 다시 서울로 리턴하는 지금 시대가 지금 오고 있는 거거든요. 아무리 뭐 엊그저께 팔 일날 하남시에 지하철이 새로 개통돼 가지고 강남역까지 좀 몇 분을 줄였다고 하지만, 하지만 근본적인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정확한 진단은 그겁니다. 원도시를 이제 근접의 신도시를 개발할 문제가 아니라 원도시를 살리면서, 그럼 살리면 뭡니까? 상권도 살거든요. 신도시를 만들다 보니까 원도시에 있는 거는 참 그 도심이 참 험악하게 되고 상권이 죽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중앙정부나 지방정부에 있는 그 공무원들은 진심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이제는 발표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께서 정말 백을 놓고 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이 가는 정말 국민의 그 소통이 되는 그 이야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국토교통부에 있는 직원들은 정말 반성을 해야 됩니다. 반성. 제가 하나 덧붙여 말씀드릴게요. 제가 일본을 예를 안 드려야 되는데 우리나라에도 보면 자동차가 중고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내가 차를 사가지고 그 시트에 비닐을 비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중고로 이제 변합니다. 중고로. 그러나 일본은 이제 일본은 그 두 가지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집을 짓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토지 대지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뭡니까? 이제 건축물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건축물 부분은 새로 지었다 하더라도 일 년이 지나면 그 가격이 다운됩니다. 그러니까 토지, 우리가 이제 지금은 우리가 뭐 토지라고 봅시다, 쉽게. 토지 부분은 공시시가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게 되면 올라갑니다. 그러나 건물 부분은 나이가 먹을수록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하나 뭐 감가상각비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그걸 하는 배울 점은 있, 그걸 도입할 필요가 있다. 왜 그러냐면 아파트를 대지 지분은 말이 예를 들어서 사십 평인데 사십 평 부분에 대지 지분이 얼마가 있습니까? 여러분 냉정하게 따지셔야 되니까 이제는 정말 이제는 뭐 내가 몇 평을 살고 있다는 거 아니고 사십 평의 아파트를 분양을 받았는데 내 그 땅 지분, 대지 지분이 몇, 몇 평이냐? 안 그렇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주택시장의 가격을 이제 그 기준으로 맞춰야 된다. 그러면 내 땅 지분의 세 평밖에 안 돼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 거기에 대한 금액, 그러면 아파트가 몇 년 지었다, 몇 년짜리, 그러면 내려가야 되는 거죠. 우리나라 부동산 정책이 참 잘못됐다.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이제는 부동산 삼 법이 통과되기 때문에 우리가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이제 접근할 때가 됐다. 근본적으로. 그러면 이제는 매번 정권이 바뀔 때마다 선분양, 후분양 됐지 않습니까? 이제는 후분양으로 가야 됩니다. 왜? 건설회사도 자본이 없으면 자동 퇴출돼야 되는 겁니다. 왜 우리 고객의 돈을 가지고 미리 선분양을 하다 보니까 집이 그 부실 공사가 나오는 겁니다. 집을 잘 짓지 않게 되면 건설은 퇴출, 그 집은 누가 분양을 안 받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날림 공사가 나오는 거고 거기에는 부실 공사가 나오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정책이 많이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교에 있는 교수들도 당신들이 그러한 교육을 가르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 사기꾼이 되면 안 돼요. 실질적인 국민의 편, 국민의 편에 서서 여러분들이 대학 강단에서 실질적인 그걸 강의를 해야지, 알맹이를 빼놓고 당신들도 같이 부동산 투기꾼이 되면 안 된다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매번 방송 때마다 공인중개사의 양대 협회가 있다. 그러면 거기에 회장도 전문가인지는 모르겠어요. 또 나름대로 지금 현재 시장에 있는 공인중개사장들도 전문가들이 있고 많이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러한 대안이 나온 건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제가 가지고 있는 대안에 거의 구십 퍼센트 맞는 것이 오늘 내놨다. 그러나 저는 반대가 뭐냐, 미분양 조건으로 이게 가천 청사 부지를 공공임대주택을 짓는 거에서 활용한다? 저는 반대입니다. 전면적인 반대. 왜? 국유지를 왜 사유화를 합니까?
국유지에다가 주택을 지었을 때는 백 퍼센트 임대를 해야 됩니다. 분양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국민들이 거기에서 임대로 살면서 예를 개인이, 개인이 부동산 택지 개발하는 사람들이 땅을 사 지을 때 후분양했을 때 거기 들어가는 본인들 거기 혜택을 받지 않습니까? 돈을 모았자, 모아, 이제 임대를 살다 보니까 돈을 모아, 돈을 이제, 응? 저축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제가 하나 덧붙여서면 다들 지금 집들이 은행 집, 은행 집이지 개인 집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 감동하신 분들은 그걸 해보십시오. 다 대출을 받았지 않습니까? 우리의 그 원리를 정확하게 하자는 거죠. 내 돈으로 내가 삼십억짜리 아파트 샀으면 내 돈, 내 돈, 내 돈, 내 집이죠. 그러나 거기에 뭡니까? 일정 부분을 대출 받았지 않습니까? 그럼 은행 집이죠. 내 집 아니잖아요. 그 원금과, 원금과 이자를 갚아 나가야 되니까 월세 아닙니까? 우리나라만 이 전세라는 규정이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만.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도 이제는 공부를 같이 합시다. 정부 탓만 하지 말고 스스로 우리들 일이기 때문에, 우리들 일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우리 같이 대안을 제시해야 됩니다. 대안을. 언제까지 여러분들이 정부 탓만 하실 겁니까? 안 그렇습니까? 제가 부자동네 타임즈에 시간이 한 삼십 분밖에 허락이 안 돼서 방송이 열한 시 또 세계탐 넘어가야 되니까 좀 다음에 하지만, 그래서 제가 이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오늘 그 내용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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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분은 지금 기사화가 돼 있더라고요. 일부분은. 그래서 제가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부동산 정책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저는 제가 반대다. 미분양 조건으로 가천 정부 청사에 공공임대주택 짓는 것을 허락한다지만 제 입장에서는 반대다. 왜? 국유지를 사유화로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이 바로 기득권 세력들에게 또 특혜를 주는 것이다. 막아야 됩니다. 이 정책을 핀 사람이 누굽니까? 경제부에 있는 홍 부총리의 이 발상입니다. 국토교통부하고. 그러니까 기획재정부 공무원들이나 국토교통부에 있는 공무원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의 일방적인 걸 발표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공청회, 토론회, 왜, 왜 국가 땅을 갖다가 왜 사유화를 만들려고 합니까? 여러분들의 그냥 개인적 사심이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이제는 우리나라의 건설회사들이 선분양이 아니라 후분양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부실 공사가 나오지 않고 정말 좋은 집을 짓는 겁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이제는 후분양 제도로 가야 됩니다. 자동적으로 건설회사도 자격이 안 되면 퇴출해야 됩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 사람들이 선분양이라 하다 보니까 정말 언론사가 커버해 주다 보니까 지방신문사 거의 건설회사 신문사가 돼버렸습니다. 건설회사를 가지고 거의 공무원들을 갖다 만나려다 보니까 안 되니, 안 되기 때문에 이래들이 사업의 목적을 가지고 신문사를 갖다가 그 돈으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지방지나 중앙지나 다 썩었다. 한통속이 됐다는 거죠. 잘못된 부분을 지적을 해줘야 되는데 건설회사 사장들이, 사주들이 언론사 사주가 되다 보니까 할 말도 못하고 지금 부동산 정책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정확하게 알자라고요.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만은 우리 국민들도 부동산에 관련된 공부를 같이 합시다 이거예요. 정부의 발표만 하지 말고 정부 탓하지 말고 지방정부의 경기도지사 이재명 지사 보십시오. 저렇게 이제 치고 나오면 또 누가 대응 나올 거 아닙니까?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소두에 말씀드린 우리나라도 이제 분류가 돼야 된다. 자동차 같이 건축물이 해가 올라가면 가격이 떨어져야 된다. 그게 뭡니까? 토지, 이제 토지값이, 토지값은 이제 공시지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건물값은 떨어질 거 아닙니까? 아니, 건물이 나이가 먹는데 그 어찌 올라갑니까? 이러한 그, 그러한 도, 도입을 해야 할 때가 됐다. 한국이. 안 그렇습니까? 그걸 도입하지 않고는 부동산 시장이 이게 잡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감히 여러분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재명 경기도지사에게 반박의, 반박도 아니지만 저거는 하나의 찬성을 하지만 미분양 조건이라는 거는 달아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찬성이 뭐냐? 원도시를, 원도시를 살려야 된다. 원도시를 살, 원도시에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상권도 살리거든요. 방향이 있습니다. 원도시를 죽여놓고 그 단위 신도시를 만든다? 그건 아니거든요.
최대한 원도시를 살려나가면서 이제 도저히 안 됐다, 포화 상태가 된다. 그럴 때는 또 근접에 신도시라는 걸 명분을 가지고 하는 것이 맞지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냉정하게 생각할 때가 됐다. 냉정하게. 저는 그래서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하는 이야기는 맞는데, 미분양 조건으로 그 가축청사 부지를 허용한다는 것은 저는 적극적으로 반대고, 백 퍼센트 정부 국유지를 사유화를 만들어서 일반인에게 분양해서는 안 될 것이다. 이거 부분은 저희들이 같이 운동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왜 일 퍼센트라는 그 기득권 세력들에게 밀립니까? 아니거든요. 근본적인 걸 이제 잡아나가야 됩니다. 제가 매번 이야기를 하다가 이야기했는데 오늘 딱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걸 이야기 딱 하더라고요. 바로 이겁니다. 다 좋은 거는 일본법 딸면서, 그러니까 일본 하나 별로 그거예요. 예. 주택을, 그 일본은 제가 하나, 하나 더 예를 드릴게요. 일본의 은행들은 그러니까 될 수 있는 경매를 안 엽니다. 자기의 고객 은행들, 은행에 알지 않습니까? 아, A라는 고객은 지금 삼십 평 살고 있는데 정말 B라는 고객이 좀 가족 상황을 하다 보니까 좀 이런 집이 나왔는데 서로가 교환을 해요. 그러면 A라는 고객이 참 이, 예를 들어서 B라는 사람이 사업을 하다가 어려워요. 그럼 집을 처분해야 되는데 경매를 엮게 되면 이 사람이 엄청나게 손해를 봅니다. 최대한 보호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면 A라는 사람이 가족이 있다 보니까 이 B라는 집을 보여줘요. 그래서 이사를 가게끔 만들고, 또 뭡니까? B라는 사람은 그 물질적으로 큰 손해가 없이 집을 줄여서 가게끔 최대한 경매를 안 엿으라는 거죠. 제가 그걸 두 가지를 제가 해왔습니다. 그 봤어요. 옛날에는 무조건 경매를 였대요. 지금 우리나라 은행들이 지금 일본의 그, 그 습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일본 문화가 있, 있다는 겁니다. 한국의 은행들이. 여러분들 이런 내용 저한테 처음 들을 겁니다. 이런 내용을.
그래서 언론사의 종사 기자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매번 받아쓰기만 하다 보니까 이러한 제시를 못하는 겁니다. 해외여행 가면 그 나라의 주택 정책이 뭐고 자동 정책이 뭐고 배워서 정말 비교를 해서 정말 우리, 우리나라 좋은 것만 도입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것을 세 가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본은 될 수 있는 한 부동산 경매를 안 한다. 자기의 고객을 서로 간에 그 서로 만나서 교환하게끔 해주는 것이 하나의 그 사람들의 정책이었고, 그러나 집도 건축물은 나이 먹을수록 떨어진다. 그러다 보니까 계산에 뭡니까? 일정 그 토지 부분, 토지 부분만 하다 보니까 안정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도입이 돼야 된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조그만 땅에 아파트가 이른바 삼십, 오십 올라가 지금 뭐, 뭐 오십 나오는데 거기에 집을, 땅 집을, 땅 집은 얼마나 있습니까? 그러다 보면 토지 지분과 건축물 지분을 분류를 하다 보면 이 부동산 시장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 좋은 것도 있는데도 발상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획재정부나 국토교통부 있는 그 늘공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들이 국민들도 부동산 정책에 참여를 해야 된다. 대학교의 강사들 믿지 마십시오. 저는 감히 자신 있게 제 부자동네 타임즈를 방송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달하는 겁니다. 제가 다음 방송 때 구체적으로 더욱더 준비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열한 시에 세계타임즈를 방송을 해야 되는 관계로 제가 또 한 일, 이 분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고 더욱더 알찬 방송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마무리를 하면서 여러분들 부자동네 타임즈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서 부자동네 타임즈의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확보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부자동 타임즈의 방송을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